자, 연습 예제 도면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새 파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작성합니다. 그리고 전체 길이에 해당하는 중심선을 그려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원점과 선을 작성한 다음에 중간점 구속 조건으로 자, 이렇게 일치시킵니다. 그리고 전체 반경에 해당하는 선을 하나 그린 다음에 지능형 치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전체 반경에 대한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죠. 자, 이제 선 명령으로 대략적인 프로파일을 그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이 선과 이 점을 잡아서 일치 구속 조건, 이 선과 이 점을 잡아서 일치 구속 조건 이렇게 잡고, 자, 가장 작은 치수부터 차례대로 입력해 나가도록 합시다. 여기는 15, 그 다음에 요 안에는 13, 그 다음에 여기는 24. 자, 이렇게 하면은 스케치가 완전 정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피처 탭에 가셔가지고 회전 보스 베이스 명령으로, 자, 회전 명령으로 하나 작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삽입, 주석, 그 다음에 나사산 표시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나사산 표시 설정을, 자, 모서리를 여기로 하고, 그 다음에 표준 규격은 다음과 같이 하신 다음에 블라인드 거리를, 자, 10mm로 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나사산이 작성됩니다. 물론 여기서 자, 주석의 세부사항으로 들어간 다음에 음영 나사산 체크하고 나사산 표시는 체크 해제해서 놓으면은, 자, 음영 나사산이 다음과 같이 보여지게 되겠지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구멍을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구멍 가공 마법사로 위치 탭을 클릭하신 다음에, 자, 컨트롤 8번 눌러서 PCD에 해당하는 원을 이렇게 38짜리 원을 하나 그려준 다음에 위쪽에다가 점을 하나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탭에 가셔가지고 구멍의 유형은 직선 탭. 자, 그 다음에 구멍의 크기는 M8이 아니라 M5. 그 다음에 깊이는 블라인드 형태로 해가지고 깊이는 8. 그 다음에 드릴의 깊이는 12로 해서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제 이 녀석은 원형 패턴을 해야겠죠? 자, 원형 패턴 명령을 클릭해서 패턴의 피처는 방금 뚫은 구멍, 파라미터는 여기 중심축 한 다음에 360도에 대해서 4개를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자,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모따기 목각기를 이용해서 자, 마무리 feature들을 작성하면 되겠죠. 자, 모따기 명령을 클릭을 해서 자, 각도 거리는 2.8, 그 다음에 각도는 30도 해서 여기다가 작성을 하고요. 방향이 맞나 볼까요? 방향이 틀리네요. 이쪽으로. 자, 반대 방향 얘를 눌러줘도 되고 여기 보이시는 화살표를 클릭해줘도 방향을 바뀝니다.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모따기로 또 끝에 모따기를 하나씩 해줘야겠네요. 또 여기에다가 모따기 명령을 해서 자, 거리거리에 동등거리를 해서 1mm 여기하고 여기를 잡고 자, 1mm를 하도록 합시다. 아, 여기가 아니군요. 여기가 아니고 자, 이쪽. 그 다음에 확인. 자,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fillet feature를 추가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합시다. 여기는 반경 4mm, 그 다음에 이쪽 필렛은 반경 2mm 해서 자, 이렇게 연습 예제도면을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